Star on forty-five 스텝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 어, 음악 나오면 편안하게 몸을 풀고 계시다가 오른쪽으로 vine 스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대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른쪽으로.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다음 재즈박스처럼 나가는데 완전 다이아몬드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이아몬드인데 마지막에 다리를 벌립니다. 그래서 골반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골반은 자유인데요. 저는 뒤에서 앞으로 당겨오는 골반 동작을 하였습니다. 자, 한 번만 더 연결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골반 보내줄게요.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몸무게 이동, 왼쪽, 다시 오른쪽, 왼쪽. 네 번 하신 후에 그대로 웨이브로요. 하나, 둘, 짝, 둘, 둘, 짝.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자, 그 다음 오른발 그대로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옆에 포인, 뒤에 포인. 셋, 넷, 다섯, 여섯 번째 발 모아서 두 개 더 뒤꿈치만 열어줍니다. 자, 그대로 오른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오른발 그대로 걸어요. 다섯, 여섯, 일곱, 포인. 자, 그 다음 왼발이 하나, 둘, 셋, 포인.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해서 오른쪽으로 구십 도씩 회전을 합니다. 자, 그러면 처음부터 한 번 더 연결시켜 드릴게요. 발 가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여기서 똑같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왼발 갔다가 오른쪽으로 구십 도. 이렇게 해서 자, 세 개, 네 개 면을 다 돌고 나면 마지막에 여기에서 돌고 나서 그대로 빵! 다리는 벌린 채로 오른손 앞으로 쭉 뻗어서 손목을 위로 꺾어서 올리고, 예, 이렇게 해서 마지막 마무리를 해줍니다.
Forty-five.